박옥수 목사의 마인드 교육이 전 세계 각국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세계청소년연합 2022 IYF 월드캠프가 열리고 있는 5일, 부산 벡스코 오디토리움에서 IYF 설립자 박옥수 목사의 마인드 강연이 열렸습니다. 이날 마인드 강연에는 전 세계 60개국에서 참가한 대학생과 청소년, 각국 청소년부, 교육부 장관과 대학총장, 기독교 지도자 등 약 4천여 명이 강당을 가득 메웠습니다. 박옥수 목사의 마인드 교육은 성경을 바탕으로 사고하는 능력, 자제력, 교류, 이 세 가지가 핵심인데 유혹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나만의 생각에 힘을 키울 수 있도록 하면서 청소년들이 직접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는 교육 시스템입니다.
현재 제가 IYF를 하면 청소년들 마인드를 가르쳤습니다. 이번에 저희들이 이제 학원 IYF 이 교육을 대통령 여러분들이나 다른 장관들이 그 나라의 교육 과목 가운데 하나로 저희 마인드 교육을 받으려고 해서 이번에 청소년부 장관들이 참 많이 왔습니다. 특히 잠비아는 일부러 대사가 저희 찾아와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해 달라고 그러고, 코트디부아도 많은 나라가 이제 마인드 교육을 받으면 IYF 청소년처럼 전 세계 청소년 좋아지고 달라질 거 생각할 때 감사합니다.
전 세계 청소년들의 마인드 교육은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 청소년들의 심각한 사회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가에 대해 고민하던 각 나라 청소년부 장관과 대학의 총장들은 마인드 교육의 중요함을 새롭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In the world of today, it's not about the good education that you'll get from university. It's not also about the training, the good training, vocational that you're going to get from any college. The most important thing is mindset. So in Uganda, we are going to partner with Pastor Sue Park to see how we can change the mindset of the youth so that they stop complaining about everything. They focus on doing what is right and be contributors to their economy.
마인드 교육을 받은 청소년들은 달라졌습니다. 마음이 달라지고 생각과 행동이 달라졌습니다. 미래의 꿈과 행복을 위해 자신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답을 스스로 퍼즐에 맞추고 있습니다.
The mind lecture I heard today was very, very inspiring. I heard about the importance of being happy and not just pursuing success. So after I listened to the mind lecture, in the future, I will use this mindset that I learned, and I want to inspire other friends and youth in my country as well, so that they can learn this mindset and pass it on to other people.
세계 각국에서 청소년들의 인성교육에 호평을 받고 있는 박옥수 목사의 마인드 교육. 각국이 처한 청소년 인성교육 문제 해결에 또 다른 좌표를 제시하면서 박옥수 목사의 마인드 교육에 새로운 관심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내외경제TV 구민주입니다.